음.
다녀왔습니다. 아,
왜 이렇게 늦었어?
예? 어, 그게 그... 아, 오늘 학교 보충 수업 있었어. 아! 어?
봤냐? 이 로봇은 말이다. 이 거짓말을 감지해서 어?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얼굴을 아주 세게 때리는 로봇이야. 자, 이제 솔직하게 말해봐. 왜 늦었어?
아, 사실은 친구들이랑 영화 보고 왔어.
무슨 영화?
아, 그 학교에서 어, 숙제로 내준 영화 보고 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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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아빠 거짓말 안 할게요. 사실은 친구가 야동 조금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그거 조금 야동 보고 왔어요.
파파독 네 이놈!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이 애비는 말이다. 너만 할 때 그런 아주 저급한 영화 따위는 본 적이 없어요.
아이, 아, 아이, 파도가, 너는 아빠를 어떻게 이렇게 쏙 빼닮았니? 엄마? 그에 비해 그 아들 아니랄까봐.